별의 먼지 한 번도 본적 없는 얼굴로 한 번도 들은 적 없는 이름으로 당신이 온다 해도 나는 당신을 안다 몇 세기가 우리를 갈라놓는다 해도 나는 당신을 느낄 수 있다 지상의 모래와 별의 먼지 사이 어딘가 매번의 충돌과 생성을 통해 당신과 나의 파동이 울려퍼지고 있기에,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는 소유했던 것들과 기억들을 두고 간다. 사랑만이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것, 그것만이 한 생에서 다음 생으로 우리가 가지고 가는 모든 것, 랜디아